단감도 씨발 5개 묶고 뭐 9,900원. 무슨 상황이야? 이거 사놓고 쓸까? 이건 너무 많고, 그지? 아니, 그거나 그거는. 이거 묶어줬네. 쪽파 비싸지? 안녕하세요, 박막례입니다. 그 충격, 그 잡채. 와, 사람이 세상에 차 댈 데도 없어야. 백김치 담으려고. 배추 한 망에 6,900원. 세 개는 괜찮잖아. 엄청 좋잖아. 파 조마조마다. 이 파가 얼마인 줄 아냐? 3,980원. 미나리 옛날 2,000원 써던 것이 3,980원. 삼겹살집에 아껴 먹여야 쓰겠다. 떨어지면 돌아말도 못 오겠더라고. 생문 제주 갈치. 어? 38,000원. 와, 뭣도 모르고 다 못 따라요. 입에 들어가면 똑같은 게 그냥 냉동 살 것인데 그랬다. 냉동은 9,900원이래. 설탕 조금 들어가는 커피 제로시가 25,800원. 나는 또 건강을 챙긴다고. 황태채 11,800원. 이거는 항상 넣으셔야 할 거야. 진미채 14,500원. 오늘 이거 간장에 하는 거 진미채 알아줄게. 하얗게 무치는 거 가르쳐줄게. 우리 서민들은 이거 올르면 큰일 나. 양파 5,500원. 까진 거 안 샀어. 내가 까서 쓰려고. 양파도 아껴 먹어야지 진짜로. 부산 어묵 오뎅 볶음 해 먹으려고. 에어프라이어 벌리면 맛있어. 간식대 2,580원. 마요네즈가 떨어져 갖고 5,480원. 와, 미쳐. 진짜 가격 큰일 났어. 어찌 갔어. 싸실랭 짜파게티 먹다가 새로워서 한번 사봤어요. 3,980원. 무 2개, 무 하나에 1,480원. 세상에 이렇게 올랐다. 옛날에는 500원. 옛날 이야기면 안 되지? 우리 담배 필수 이야기라고 그러지? 백설 설탕 3kg 6,480원. 이런 거 올리면 진짜 큰일 나지. 진짜로. 이게 게일로 문제지 진짜. 마늘 같은 게 진짜 게일로 문제야. 우리 식당 한 사람들 진짜. 대한민국 사람들이 마늘 안 무사 어디가 있어. 다진 마늘 940g 7,980원. 나 마늘 엄청 많이 먹거든요. 이거 3일이면 먹어. 깐마늘 이거 넣을 때가 이거는 진짜 많네. 4,980원. 대추차. 그리고 커피만 마시면 더 질려가지고 대추차. 사람 대추차는 좋잖아. 감기 예방도 되고. 나는 쌍화차도 있고 내가 만든 것도 있고 한번 다 먹어봐야 돼. 4,980원. 국내산 당근 3,980원. 4개. 그렇게 안 커. 사이다. 음식할 때 쓰려고 이거 샀어. 꼭 필요한 어디가 있어.
근데 이거 제로로 샀네. 설탕 제로?
설탕 안 넣고 이런 걸로 이건 넣을 때가 있어.
아니, 설탕.
2,080원. 아이고. 다섯, 여섯, 일곱 개. 8개에 15,900원. 비싼 게 안 먹은다 해도 꼭 한번 사기네. 과일을 어쩔 수 없어. 파프리카 5,980원. 신선하지가 않아요. 말랑말랑해요. 얼어서 이제 얼은 것을 이제 녹아서. 이 소세지 야채 먹고 먹으려고 샀어요. 카누 블랙 커피가 또 땡기는 날이 있어서 갖고 또 이거 한번 사봤어요. 8,450원. 야구르트는 이거 알지? 3,200원. 꼬깍꼬깍 먹는 거 알지? 내가 청국장 한번 사봤어. 원래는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이제 하기 싫어. 귀찮고 이거 아파트에서 또 저기여도 못 오고 냄새 나다고 무서워서 못 뛰어. 이거 끓일 때도 이것만 끓이면 냄새 나다고 된장하고 섞어가지고 끓여야 돼. 그래야 냄새가 조금 제거돼. 나는 그런 항의를 받아본 적 없지만 내가 미리 그걸 예방을 하는 거야. 혹시 모르니까.
그래도 완전 먹고 싶을 때 어떡해?
응. 앉아 먹고도 가서 사 먹던 돼야지. 주택에 사는 친구가 막 있으니까 나중에는 그 집에 가 청국장 좀 담아야 쓰겠어. 아, 가격 말 안 했네. 6,980원. 가지 볶아 먹으려고. 가지비 사람한테 엄청 좋대. 4개에 3,980원. 이거를 이제 쪄서 그냥 찢어갖고 무쳐 먹어도 되고, 그냥 볶아 먹어도 되고, 좀 물르게 해야지 맛있지. 설탕 기름은 덜 맛있어. 이가 없는 사람도 먹을 수가 있고, 입염이 아픈 사람도 먹을 수가 다 먹을 수가 있어. 완전 물컹물컹해갖고 반찬 끝내주는 거지. 옥수수 기름. 내가 항상 콩기름을 먹었는데 누가 또 그거 먹지 말라 해갖고 또 13,800원. 콩기름보다는 훨씬 비싸 이것이. 단감에 묻혔어야 미친 게 나온다. 얘네들이 지은공이야. 내 사랑 단감. 한 질에 9,900원. 100원을 못을 떼어놨었거나. 너희들 이럴 수가 있냐? 너무 빨리 올랐다. 예상은 했지만은 이럴 줄은 몰랐어. 이거 하나에 2,000원꼴이 된 거야. 이거 하나에. 이거 하나 사라 먹으면 2,000원 주고 먹겠냐?
헉, 대박이다.
이거 우리가 먹으면 이렇게 저거 네 조각 떠잖아요. 그러면 한 조각에 500원. 그다음에 하도 비싸고 하나만 할 때 유라가 할머니 한 대 사자면서 하나 더 내줬어. 나 가급적으로 놀려갖고 대박이야 대박. 야, 우리 나이 때로 단감 안 좋아하는 사람 없어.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 내가 단감나무 순각 밥살 좀 해볼까 어쩌가지만 그런다. 내가 진짜 나무를 야 단감나무를 키워버려 어째 이거를. 진간장 4,800원. 이것도 싼 거 고르는 거야. 양조간장으로 건네갔다 그러면 두세 배야. 왜 그렇게 비싼 거야? 말이 안 나와요? 간장은 없으면 못 살잖아. 오겹살 지리산 흑돼지 24,390원. 또 제주도 흑닭이라는 것도 한번 먹어봐야지. 우리가 비행기 값보다가 덜 나오니까 먹어봐야. 비행기 타고 가서 이거 먹겠냐? 비엔나 소세지 이걸로 너희들 반찬한 거 알려줄게. 케첩 넣고 달달달달 볶은 거 8,480원. 두툼이 하고 샀어. 모카 골드. 이거는 보쌈할 때도 넣고 아무 때나 넣고 8,380원. 나 옛날에 이거 막 대접으로 타 먹었어. 설탕 타갖고 너희 고무 임신할 때 입도 나올 때 이거 커피가 얼마나 땡겼던데.
어떻게 먹었어? 근데 못 먹잖아, 임신할 때.
어?
임신할 때 커피 못 마시잖아.
지금도 못 마셔. 그때는 뭐 못 마시란 말도 안 턴데? 아, 꼴딱꼴딱 막 대접에 타갖고 막 먹었어. 깐 쪽파 13,900원. 내가 깐 거 샀어. 내가 안 깐 거 집에서 깔라고 그냥 흙이 양 고생을 좀 덜 하고 싶잖아. 나 돈 내고 고생을 안 할 것 같으면 좀 고생 좀 줄일래요. 이제는. 식당 할 때 이렇게 사면 비싸니까 뒤에 앉아서 점심 끝나면 양파까지 파까지 이런 거 따뜻물에 넣으면 안 되잖아. 찬물에다가 쌈밥 했으니까 야채를 내가 다 익혀야 되고 까는 것은 아주 그냥 지겨워 아주 그냥. 어쩔 때는 막 눈 매우고 막 그냥 이거 계속 이파리 이러고 물거는 거야. 또 양파 껍데기 또 이렇게 물고 오고 그러면 덜 매워. 나 그때 질려버렸어. 웬만하면 내가 이제 깐 거 살라고. 이제 장 다 봤습니다. 2024년 첫 장 봤습니다. 29만 3,980원, 30만원 간당간당 했습니다. 세상에 먹을 것도 없이 그냥 돈만 양끈 올라갔습니다. 오늘 끝나고 밑반찬 하러 갑니다. 팬들아 잘 보고 맛있게 먹어. 항시 말하지만 건강해야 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